자, 간다. 첫 번째로 순두부,
나 이제 순두부 안 좋아해. 5등급.
심충섭,
충섭이는 악마 아니야? 이 악마! 악마는 5등급이지.
보이,
보이는 많은 일을 하니까 뭐 3등급?
구구쌤,
구구쌤은 원더구구 같이 활동했었으니까 1등급.
연보라.
착하니까 1등급.
자, 두구두구 계란이,
나잖아. 1등급.
동키쌤,
동기쌤은 사이코니까 4등급.
귀여운 생그리,
생글이는 싱글생글이니까 2등급.
가이,
가희는 요즘 연기력이 조금 견제되니까 가희는 3등급.
사마귀 실장님.
1등급.
오, 왜?
내 맘이야.
<laughs> 진보라,
진보라가 순두부 좋아했었잖아. 진보라 5등급.
계획남,
기계는 당연히 1등급이지.
연하상수,
연하상수는 귀여우니까 2등급.
우주 최강 전국 1등 데이지.
데이지는 옆에 있으니까 1등급.
아싸! 다음은 디바.
디바는 히어로 디바니까 2등급.
더 낮게 줘.
어? 3등급.
3등급 좋아. 자, 5등급 좋아, 5등급.
디바 5등급.
디바 5등급. 자, 마지막으로 발가락쌤.
아, 발가락쌤 사진에서도 냄새나니까 5등급. 나 왜 5등급이야!
디바랑 같은 등급. 아, 네가 이러니까 5등급이야. 시끄러워. 더 낮게 줘.
나 1등급 줘! 다시! 다시!